Jehovah, call the name, call the name, call the name, Jehovah. All our praise, all our praise, all our praise belongs to Him. Call the name, call the name, yeah, call the name, Jehovah. All our praise, yes, all our praise, all our praise, oh, belongs to Him. All the glory and praise is yours. All right, let's call on him. Hey. Jehovah Nissi, fight your battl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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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who he is, yeah. Jehovah Nissi, fight your battles. Jehovah Jireh, meet your need. Jehovah Rapha, heal your body. Yeah. Jehovah Shalom, be your peace. Oh, Jehovah Nissi, fight your battles. Jehovah Jireh, meet your need. Jehovah Jireh, meet your need. Rapha, heal your body. Jehovah Rapha, heal your body. Jehovah Shalom, be your peace. Jehovah Shalom, be your peace. Jehovah Nissi, Jehovah Nissi, Jehovah Jireh. Jehovah Jireh, meet your need. Yes, Lord.
네, 할렐루야. 네, 티플릿 워십 특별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어서 너무나도 반갑고 기쁩니다. 아, 지난주에 소그룹에 대해서 조금 저희가 왜 소그룹이 중요한지, 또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소그룹으로 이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잘 듣고 오셨죠? 아, 지금 안 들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전 영상을 네, 클릭해 주셔서 듣고 오시면 오늘 영상에 대해서 더 뜻깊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볼 때 소그룹 공동체가 믿는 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소그룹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소그룹으로 완성되어지고 있는 이 시대에서 어, 현장에서 어떻게 소그룹이 진행되고 있는지, 또 각 학교와 각 직장과 또 각 세대 가운데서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되고 있는지를 저희가 오늘 함께 보도록 할 텐데요. 세 분이 나오셔서 함께 은혜와 간증을 나눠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은혜의 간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호수돈 여자 고등학교에서 작은 배 운동가로 활동하고 있는 고등학교 삼 학년 공다원이라고 합니다. 저희 호수돈 여고는 목요일은 학교와 친구들을 위한 기도를 하고 있고 금요일은 열방을 올려드리면서 기도하는 작은 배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작은 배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 처음에는 학교에서 어떻게 예배를 드리지 하는 두려움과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는 마음이 너무나도 커서 개척을 미루고 미뤘던 게 기억이 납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를 하는데 그때 주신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때 주신 말씀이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인데요. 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말씀을 받고 또 기도를 했는데 그때 제가 어, 하나님, 어, 저 혼자서는 안 될 것 같은데 같이 예배할 수 있는 친구를 보내주시면 제가 진짜 그 친구랑 열심히 작은 배 할 수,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기도를 하나님, 하나님한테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렇게 기도를 하고 정말 며칠 지나지 않아서 어, 진짜 너무너무 신기하게도 저와 같은 마음으로 학교에서 기도를 하고 싶어하는 친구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와 같이 처음엔 학교가 끝나고 빈 교실에서 학교를 올려드리면서 또 기-, 열방을 올려드리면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친구와 같이 포스터를 만들어서, 어, 저희 기도 모임을 홍보를 하기 시작했고, 그렇게 첫 작은 배를 개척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포스터의 그 홍보 효과로 인해서 열 명이 넘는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함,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그때는 정말 이게 기도 하나로, 하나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었고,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 학교에서 기도하기를 원하시는구나 라는 그런 마음이 너무너무 와닿았던, 어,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약 일 년 넘게 작은 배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는 정말 큰 은혜를 주셔서 그것도 나눠보려고 합니다. 음, 최근에는 일, 이 학년 친구들이 부쩍 많이 와서, 어, 거의 스무 명이 넘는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또 그 스무 명이 넘는 친구들 중에서도 교회를 다니지 않는 친구들도, 어, 이 기도 자리 가운데 나와서 정말 두 손 모아서 기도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한 친구를 말씀드리자면, 어, 한 친구는, 어, 교회를 다니지 않는데 어, 처음에 저희가 시작할 때 만들었던 포스터를 보고서 아무 생각 없이 친구를 따라서 왔는데 지금까지 육 개월 동안 빠지지 않고 함께 자리를 지키고 있는 친구인데요.
이 친구는 교회를 안 다니다 보니까 기도하는 법과 또 열방도 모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열방과 기도를 해야 하는 이유를 가지고 정말 짧은 메시지 같은 것도 하면서 정말 그 친구들을 위해서 매일매일 기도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가 처음에는 기도할 때 아무것도 안 하고 멀뚱멀뚱 눈 뜨고 앉아 있었는데 지금은 정말 누구보다도 제일 큰 목소리로 눈도 감고 두 손 모아서 어, 정말 소리내어서 이 학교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친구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이 들었던 기억이 나고 또 진짜 이렇게 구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꼭 이루시는, 이루시고 길을 열어주시는구나라는 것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때 제가 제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들을 기도로 응답받은 경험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더 큰 것을 소망하고 지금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 소망은 아직도 기도자리 가운데 나오기 힘들고 두려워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어, 이제는 정말 다 나와서 함께 은혜도 받고 간증도 하면서 호수돈 여고 안에서 정말 끈끈한 공동체가 되길 원하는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네, 어, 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아직도 작은 배를 개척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또 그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어, 일단 기도하고 보세요. 정말 하나님께서는 어, 저희가 기도를 하면 다 들어주시고 정말 그 가는 길마다 다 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저 하늘을 나는 새들도 돌보시면서 저 새들보다 너희가 더 귀하고 더 사랑스럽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 정말 하나님을 믿고 정말 함께 학교에서 작은 배를 개척하면서 정말 그 학교에서 선교사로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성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열아홉 살 김성윤입니다. 저는 팜스쿨과 티플 훈련을 받으면서 작은 배 운동을 처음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작은 배 운동에 대해 배우고 다른 친구들이 학교에서 친구들과 작은 배를 드린 것을 보았을 때 저도 학교에서 친구들과 같이 작은 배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점차 커져갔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에게 점심시간에 같이 예배를 드리지 않겠냐고 물어봤을 때 모든 친구들이 쉬고 싶다, 바쁘다라는 이유로 예배하길 거절하였고, 저는 그 이후로 몇 번 운동장에서 혼자 예배를 드리다가 다시 친구들에게 물어봤을 때 거절당할까봐 두려워 다시 물어보지 못하게 되었으며, 결국 혼자서 예배를 이어가다가 어느 순간 저도 예배를 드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올해 겨울 열방으로 단기 선교를 갔었습니다. 열방으로 단기 선교를 갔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제 마음속에 임재하셔서 저의 모습을 백팔십 도 바뀌게 하셨습니다.
복음이 아직 많이 전해지지 않았던 나라에 단기 선교를 갔을 때 하나님을 예배하는 청소년들과 어린이들이 모여있는 학교를 방문하여 섬긴 적이 있었습니다. 그 학교 학생들의 자리에 있었던 시간표에는 공부뿐만 아니라 예배가 시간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 시간표를 보며 아직 복음이 많이 전해지지 않은 나라의 청소년들도 학교에서 주님을 예배하는데 모태신앙으로 살아왔고 학교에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얼마나 기쁜 것인지 배운 나는 고작 나의 두려움 때문에 학교에서 예배를 드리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던 저의 과거의 모습을 눈물로 회개하게 되었고 한국으로 돌아가면 학교에서 친구들과 함께 작은 배를 다시 드려야겠다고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학교에서 작은 배를 드리기로 결심한 뒤 한국으로 돌아와 어떻게 작은 배를 드릴지 많이 고민하였습니다. 학교에서 교실을 빌려 예배를 하기 위해서는 작은 배를 정식 학교 동아리로 등록을 해야 했고, 등록을 위해선 담당 선생님의 동의와 함께 예배할 친구들이 필요했었습니다. 필요한 것이 많아지자 저의 마음속에서는 두려움이 다시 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자 작은 배를 위해 기도를 계속해서 끊임없이 하였고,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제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받고 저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임을 믿으며 두려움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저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작은 배를 드릴 교실로 음악실을 사용하게 해주셨습니다. 또한 많은 친구들을 작은 배 가운데로 보내주셨습니다. 그 친구들 중에는 제가 처음에 예배를 드리자고 권유했을 때 귀찮다는 이유로 거절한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또한 담당 선생님께서도 흔쾌히 작은 배를 정식 동아리로 등록을 해주셨으며 저의 작은 배 동아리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저의 노력과 힘이 아닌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 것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예배를 드리자고 했을 때 거절한 친구가 결국에 작은 배 가운데 나온 것처럼 하나님께서 작은 배를 위해 일하신 것임을 확실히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학교에서의 작은 배를 기다리고 계셨으며 우리 학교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울려 퍼지시기를 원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내가 드릴 수 있다는 그 큰 기쁨과 이제는 학교에서 친구들과 함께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다는 설렘을 가지고 작은 배를 시작하였습니다. 현재는 학교에서 작은 배를 시작한 지 사 개월 정도 되었습니다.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그 시간 동안 영적으로 큰 변화가 저한테도 찾아왔었고 같이 예배드리는 동역자 친구들한테도 찾아왔으며 학교에서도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저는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학생이었으며 예배와 찬양을 인도하거나 대표로 기도를 하는 것을 엄청 멀리하고 피해오는 등 신앙과 관련되어서는 절대 먼저 나서지 않는 학생이었습니다. 하지만 훈련과 작은 배를 통해 누구보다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을 좋아하게 되었으며 가장 멀리하였고 피했던 예배 인도와 대표 기도를 작은 배에 맡아 진행하게 되었고 같이 예배드리는 친구들과 말씀에 대해 나누며 하나님과 영적으로 하나가 되고 있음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같이 예배를 드리는 동역자 친구들도 처음에는 예배를 많이 귀찮아했었고 어떤 친구는 아무 말 없이 작은 배에 나오지 않는 등 예배를 꺼려했지만 현재는 누구보다 열심히 주님을 찬양하고 자신이 작은 배에 나오는 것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닌 자신의 친구를 작은 배에 데리고 나와 함께 예배하는 또 학교를 위해 기도하는 제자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몇 명의 친구들을 나누기 원합니다. 한 친구는 무교로 예수님을 믿지 않지만 친구의 손에 이끌려서 작은 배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에 대해 모르고 관심도 없던 친구가 몇 번 친구 손에 이끌려서 작은 배에 나오더니 현재 지금은 친구가 가자고 하지 않아도 본인이 직접 작은 배에 나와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친구의 권유로 작은 배에 나와 처음으로 주님에 대해 알게 되었던 한 학생이 이제는 권유를 받는 것이 아닌 다른 친구들에게 권유를 하며 다른 친구들이 작은 배에 오도록 노력하는 주님의 제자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 한 친구를 나누기 원합니다. 이 친구는 목사님의 자녀로 자라왔지만 목사님이신 아버지가 잠시 목회일을 쉬시면서 자기도 마음에 주님과 멀어져 가고 있음을 고백하였습니다. 처음에 이 친구에게 작은 배에 나와 같이 예배를 드리자고 했을 때는 많이 부담스러워하였고 나오는 것을 거절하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스스로 먼저 작은 배에 나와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냐고 물어보면서 하나님과 멀어져 있던 거리를 회복하고 현재는 작은 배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선교에 관심이 없던 친구가 작은 배를 통해 열방의 소식들을 알게 되면서 선교에 관심이 생기게 되고 꼭 선교에 나가고 싶어하는 친구가 되었으며 자신의 은사를 발휘해 작은 배 홍보와 영상 제작 등을 자진하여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으며 조용히 찬양했던 친구가 교실에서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밖으로 나가 모든 학생들과 찬, 함께 찬양하길 원하는 학생으로 변하는 등 많은 은혜와 변화가 작은 배 가운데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저희 작은 배를 통해 학생뿐만 아니라 학교에서도 큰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저희 학교는 기독교 미션 스쿨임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을 위한 예배가 일 년 중 두 번밖에 드려지지 않으며 심지어 그 두 번의 예배에서 대부분의 학생들은 자거나 핸드폰을 하는 등 관심이 전혀 없었고 시간도 매우 짧아 학생들이 하나님께 집중하기 어려운 환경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학교에서의 찬양 소리와 기도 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고 학교는 점점 죄악으로 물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죄로 가득한 학교에서 작은 배가 들어진 뒤로부터 정기적으로 작은 배 찬양 집회가 들어지게 되었고 매번 오십 명이 넘는 학생과 선생님들이 모여 예배하고 기도함으로써 학교에서 찬양 소리와 기도 소리가 끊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런 작은 배를 통해 학교에서 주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은 주님을 알게 되고 주님을 믿고 있지만 세상의 것을 더 사랑했다면 세상의 것을 모두 버리고 주님만을 사랑하는 그런 주님의 백성으로 모두가 거듭나길 소망합니다. 혹시라도 작은 배를 학교에서, 학원에서, 캠퍼스에서, 직장에서 하고 싶었지만 두려움 때문에 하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있었다면 이번 기회에 기도로 무장하고 도전해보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주님께 기도로 구할 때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기도를 무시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두려움 때문에 기도할 때 주님은 여러분을 굳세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두려움을 이겨내고 주님께 나아간 작은 배에 주님께서 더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민족과 세대와 영역을 살릴 작은 배가 여러분의 도전을 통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도전을 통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성구라고 합니다. 충주에서 음, 음식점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학창 시절부터 신앙생활을 함께한 친구와 함께 반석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반석 프로젝트는 한국 교회의 미래 세대를 리더로 세우는 파루시아 국제도시학교를 섬기기 위한 기업을 세우는 것인데요. 어, 저희는 기업을 경영하는 데 있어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지 못한 것들을 철저히 배제하고 또한 수익 창출에 정해놓은 것 이상을 취하지 않고 어, 반석에서 물이 터져 나오듯이 재정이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흘러가길 바라며 기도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음, 반석 프로젝트를 하게 된 계기는 먼저 하나님께서 친구를 통해 반석 프로젝트의 큰 비전을 보이셨고요. 이 프로젝트를 진행해야겠다고 결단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는 중에 어, 제가 함께 동역하는 것에 많이 떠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에게 함께 하자고 제안을 했었는데요. 근데 저는 좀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그 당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사업이 굉장히 잘 될 때라 어, 굳이 잘 되는 것을 내려놔야 될까? 라는 고민과 또 친한 친구와 이렇게 동업하는 데 있어서 이것이 좀 잘 안 됐을 때 친한 친구를 잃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음, 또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함께 하실 하나님을 좀 바라보지 못하고 어, 인간적인 고민들로 가득했던 건데 어, 계속해서 좀 친구와 함께 어, 수개월 동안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같이 계속 기도했을 때 제 안에 있던 어떤 그런 세상 사랑에 가려진 것들을 좀 보게 하시고 특별히 오랜 <laughs> 시간 잊고 살아갔던 그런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품게 하셨고 또 결단하게 하셔서 이 프로젝트에 함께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어, 작은 배 운동은 친구의 적극적인 권유로 친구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시작한 지는 한 달이 되었고요. 매주 한 번씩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예배를 통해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컸고 저보다 하나님께서 이 모임을 더 기다리고 기뻐하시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환경을 열어가시는 하나님을 보며 이 모임을 지속적으로 이어가야겠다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사업을 시작한 지 삼 년 차가 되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사업의 주인임을 고백하며 시작하였지만 막상 사업 초반부터 매출이 잘 나오고 그동안 제가 만져보지 못한 큰 돈을 만져보니 생각이 많이 달라졌던 것 같습니다. 사업을 통한 수익의 대부분의 나를 위한 부를 축적하고 있었고 남들도 다 하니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편법과 불법 등을 부끄럽지만 아무렇지도 않게 행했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사업 가운데 하나님께서 거하실 자리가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이 문제인지도 알지도 못한 부분이었습니다. 음, 그러던 중 작은 배 모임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부분들을 좀 강력하게 비추셨고 이제껏 이룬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내 힘으로 했던 모든 것들이 내 힘으로 된 것이 없다는 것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못한 것들을 조정하니 되려 매출이 많이 감소하기도 했지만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자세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어, 작은 배 운동을 통해 삶, 삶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길 소망하고 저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특별히 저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길 소망합니다. 모든 세대 가운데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생명을 드리는 것을 아깝지 않은 많은 리더들이 세워지길 축복합니다. 학교와 직장과 가정과 사업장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소모임들이 더 많아져서 복음을 들고 열방으로 나아가는 세대들이 세워지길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네, 세 분의 간증을 들어보고 왔는데요. 어떠신가요? 하나님의 역사와 또 그분의 나라를 위해 달려가고 있는 세 분의 모습이 너무나도 가슴 뛰고 너무나도 설레이지 않습니까? 어, 사도행전과 같이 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의 눈으로 직접 보는 사람들은 우리의 삶이 너무나도 어, 신나고 즐겁고 또 주님이 주시는 기쁨 가운데서 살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사도행전을 막 읽다 보면은 제자들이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더라 라는 말씀이 쓰여져 있습니다. 제자들은 왜 기쁨과 성령의 충만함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시대를 이끌어 가시는 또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기쁨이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어, 무슨 기쁨입니까? 다른 기쁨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기쁨. 우리 학교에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야 되는 거죠. 학교에서 시험을 잘 봤기 때문에, 직장에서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승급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우리의 기쁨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 그분 자체가 기쁨이 되시기 때문에 그 기쁨이 흘러가는 삶, 우리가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방금 보셨던 이 세 분의 간증들과 은혜들을 보면 너무나도 기쁨이 충만한 거죠. 너무나도 하나님의 은혜가 자신의 삶 가운데서 충만했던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작은 배 운동가입니다. 우리는 소그룹 리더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소그룹 리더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반드시 완성하실 것입니다. 어떤 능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위대한 사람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위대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때 그분 말씀 앞에 순종하며 소그룹 제자 양육을 해나가는 소그룹 리더들을 주님께서 찾으시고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 얼마 지나지 않으면 에프엠씨와 비엠더블유 아, 소그룹을 개척하기 원하시는 어린이와 청소년들 또 청년분들 계십니까? 아, 함께 나아오셔서 우리 소그룹 리더로 자라나고 성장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전까지 겪었던 모든 캠프와 어떤 프로그램과 다르게 우리가 소그룹 리더로, 우리가 소그룹 제자로 일어나는 강력한 영적 부흥과 또 성장이 있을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함께 달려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감당하는 주님의 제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거침없이 담대하게 기쁘고 즐겁게 우리는 주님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제자임을 기억하면서 함께 달려가는 모든 사랑하는 동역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모든 특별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주님 나라를 위해서 달려가는 거룩한 역사를 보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에프엠씨와 비엠더블유에서 함께 봅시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You have come and we have found.
이전에는 예배와 기도를 중요시하지 않았었고 하나님 안에서 살기를 좀 거부하며 살았었는데 티엠씨를 통하여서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았고 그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보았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제 삶이 변화가 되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In your love, you are light. I'm living in the light of my Savior, dancing in the arms of forever. I'm singing like I'm walking on water. You are.
하나님께서 항상 그 위기와 또 이 도전하는 시대 속에 하나님의 새로운 세대를 일으키셨어요. 우리 주님의 오심을 예비하기 위해서 이 하나님의 역사가 완성되는 것을 감당할 세대들을 깨우셨어요. 지금 이 시대 그게 사라졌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한국교회에 주셨던 선물 같은 비전이 바로 타겟 이공삼공이에요.
You alone have made a way for us. In your love, you are light.
어, 이전에는 그냥 나의 신앙생활만 생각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나의 친구들과 나의 캠퍼스, 나의 영역에 있는 그 영혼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그들을 향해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 그 작은 배 운동을 하면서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그런 운동을 할- 일으킬 수 있는 운동가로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Love is all I want now. You are life. You are life, alive in me. For all the world to find your love For all the world to see that you are God, forever be lifted high. Come on, you say I can do anything. I can do all things, 'cause it's you who gives me strength. And nothing is impossible. Through you, blind eyes are open, strongholds are broken. I am living by faith. Nothing is impossible. Yeah.